이 영상은 바람주의, 극암주의, 눈갱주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, 비행기가 아하 이렇게 가고, 어허, 그렇다면 저는 어디 가지? 밀배에서 엄청 떨어지네. 강북도 가는 거 괜찮고 여기 이런 데 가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여기 갈게요. 저기 어디죠? 리포브카? 리포카? 죄송합니다. 어쨌든 리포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94명이고 제가 볼 때는 여기 떨어지고 밀타 떨어지고 피난 쉘터 피난소? 피난처 떨어지고 포친키 떨어지고 다 떨어집니다. 그냥 다 떨어져요. 강북 강남 떨어지고 여기에도 한두 명 떨어질 것 같은데? 오 깜짝. 볼까요? 아, 뒤에 한 명 있고. 어허, 이 친구. 그렇다면 저는 자동차 있나 주변에? 저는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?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저 친구 지금 해운소에 무기 있으면 저는 바로 끝나거든요. 그래서 돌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에 차가 어찌 뛰네? 홀리 쉣! 바깥쪽으로 돌아야겠다. 저. 총 들고 나한테 올 것 같은데? 어, 차 있네? 차가 있으면 여기로 가도 되거든요? 어, 뭐야? 나를 쏘는 건가? 차 타고 여기 위쪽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차 주변에 많네. 가보도록 하죠. 이 길을, 아, 좀 먼데? 생각보다 머네. 좀 멀어. 부스터 내야 돼.
그치? 생각보다 멀지만 안정적인 파밍을 위해서 저는 베린이이기 때문에 안정적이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top10 드는 게 목적입니다. 여기 한번 털어봐야겠다. 여기 빨리 털고 가방 빨리 털어야지, 털어야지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조졌다. 아, 빨리 일단 들어가자. 일단 원 안에 들어가는 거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이거 뭐야, 이게 왜 절벽이야 설마? 제발 절벽 아니기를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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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나 피 없어. 조심해. 어야야야야. 원 안에 들어가 일단. 원 안에 들어가. 차를 뒤집으면 어떡해. 아, 빠르다. 자기장 왜 이렇게 빠르냐? 아, 붕대 있나? 붕대 너무 없는 것 같은데. 아, 요런 요런 요런. 안다. 너무 아파. 저 자동차 있다. 와. 아, 붕대는, 아, 이거 하나 먹어야겠네. 자동차 타고 여기 가야겠는데? 다행이네. 저기 자동차 있네. 다행이다. 다행이구만. 바로 개배들의 캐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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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아.